그리고 항상 자신보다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형이에요. 이런 형이 걱정될 때도 있지만 이제는 평생 든든한 형의 편이 생길 것 같아 기쁩니다. 형을 잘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형, 기억나? 형이 6살이던 89년도에 우리가 처음 만났어. 그때 형이 기저귀 참 잘 갈아줬는데 지금까지도 기저귀를 갈아줬다는 얘기를 하는 형 앞에서 내가 이렇게 축사를 하다니. 형도 그럴지 모르지만 형이 결혼하는 게 아직 실감이 나지 않아. 형이 말했지, 결혼은 절대 하지 않겠다고. 나는 너무 당연하게도 믿지 않았어. 아니나 다를까 금세 천생연분을 만나 연애를 하고 결혼을 준비하며 설레어 하던 모습은 내가 형의 모습 중 가장 행복한 모습이었어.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그동안의 고생은 지금의 배우자를 만나 행복을 누릴 과정이었던 것 같다. 지금의 그 애틋한 마음 평생 간직하며 형수님과 함께 좋은 날, 슬픈 날, 모든 순간을 함께 공유하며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 가까이서 지켜보며 응원할게. 마지막으로 두 사람이 함께 찾은 행복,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앞날의 사랑과 배려, 웃음이 넘치길 기원하며 이만 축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진호 군의 감동적인 축사 감사합니다. 이어서 오늘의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한 아름다운 축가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축가는 두 곡으로 먼저 신랑 측 축가가 있겠습니다.
아이고.